안녕하세요. 만나며 사랑하며 구과의 제목은 책임 있는 만남입니다. 순종이란 주제는 신앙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주제입니다. 만나며 사랑하며에서는 순종이라는 표현 대신에 책임 있는 만남이라는 그러한 관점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눠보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를 이제 책임 있는 만남으로 설명하는 이번 주제에 대해서 새롭다, 신선하다, 전혀 생각하지 못했다라는 반응들을 만사를 진행할 때 종종 듣게 됩니다. 교재의 서론에서는 사랑하는 사이에서 서로를 향한 책임을 다하는 것이 그 사랑의 관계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신랑 신부가 결혼을 해서 백년 회로를 할 수 있는 것은 결국 결혼할 때 맺은 서약을 잘 지킬 때 가능한 것이죠. 부부관계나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에서 혹시 책임을 다하지 못했던 경험들, 약속을 잘 지키지 못했던 경험들을 나누어 보면서 이 사랑하는 사이에서 이 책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대일 만사의 나눔 속에서 나눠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나를 향해서 책임 있는 사랑을 하고 있다는 것을 교재에서 또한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심각하게 책임 있는 사랑을 하고 계신가를 알려주는 징표이다. 다른 표현으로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못에 박혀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사랑에 박혀 계신 것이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한 사랑에 얼마나 책임 있는 사랑을 하고 계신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나를 향해서 책임 있는 사랑을 하고 계신 하나님을 향해서 나는 얼마나 그 하나님을 향한 책임 있는 사랑을 다하고 있는지 나의 신앙생활을 돌아보는 그러한 나눔을 하는 것이 이번 과에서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칭의로 시작해서 이제 성화의 단계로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교리적인 설명을 하나님과 나와의 책임 있는 만남의 관계로 이제 설명을 하면서 어, 만나서 사랑하는 하나님과의 사귐의 관계에 초점을 맞추어서 나눔을 하도록 인도하는 것이 이번 과의 포인트이고, 어떻게 보면 이것은 만사 전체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Relationship, 그 관계 안에서 책임의식이 왜 중요한지를 성경을 통해서 나누어 보게 됩니다. 교재에서는 창세기 이 장 십육, 십칠 절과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비교해서 이제 묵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선악과에 대한 구절이고 뱀의 유혹으로 인간이 타락해서 죄가 세상에 들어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실패할 것을 뻔히 아시면서 왜 굳이 선악과를 만드셔서 인간이 타락하게 만드셨는가 하는 질문들이 끊임없이 나오는 그러한 구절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 말씀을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로봇으로 만드신 것이 아니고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었다는 매우 중요한 교리를 알려주는 말씀으로 설명을 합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십칠 절 선악과를 먹지 말라 하는 말씀을 하나님과 사람의 사랑의 서약, 결혼 서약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 하나님은 사람을 자기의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그 놀라운 신비로운 사랑으로 우리를 초대해 주신 것이죠. 우리와 진정한 사랑의 관계를 맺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라. 그러면 네가 반드시 죽는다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과 사람의 사랑의 관계에서 서로가 책임을 다해야만 이 사랑이 진짜 사랑의 관계로 유지될 수 있다는 것, 그러한 사랑의 서약으로 이 말씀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이제 뱀의 유혹이 있었고, 뱀의 유혹은 선악과를 따먹는 것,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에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마음에 두게 된 것, 서로가 가장 먼저 사랑하기로 했는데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마음을 인간이 품게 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더 우선적인 것을 그 마음에 품게 된 것이죠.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마음, 바로 이것이 죄의 마음, 사탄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진정한 순종은 바로 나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그것을, 그 마음을 지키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이죠. 교재에서는 결론적으로 책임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적용해야 될 다섯 가지 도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 대일 만사 나눔에서 자신의 신앙생활에서의 그런 솔직한 삶의 내용들을 나누어 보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저도 매번 이 과를 진행하게 될 때 정말 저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책임 있는 삶을 살지 못하는가 하는 그 특별히 저에게 약한 그러한 영역의 부분을 보게 되면서 다시 한번 그 부분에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어, 그, 그 헌신을 다짐하는 그러한 그 시간이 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교재에 보면은 하지 말아야 될 것, 해야 될 것에 대한 리스트가 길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잘 못 지키면은 하나님이 나를 벌 주실까 두려움에 빠지거나, 아니면 이것들을 잘 지켜서 내가 하나님께 잘 보여서 나의 의를 쌓으려는 그러한 율법주의적인 마음으로 어, 그 대하면은 안 되겠죠.
어, 내가 뭐라고, 내가 무엇이길래 하나님이 나를 만나서 사랑하고 싶어 하실까? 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만나서 사랑하고 싶어 하시길래 어, 아직도 여전히 그러한 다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나의 삶의 모습, 아직도 여전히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주실까? 사실 그 사랑에 감격해서 나도 하나님을 향한 책임 있는 사랑을 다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러한 마음을 함께 나누면서 서로의 신앙을 격려하는 그러한 나눔의 시간이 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나를 만나주신, 사랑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를 알면 알수록 그 사랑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그러한 다짐을 함께 나누는, 그것이 국와 책임 있는 만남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